어떠셨어요? 어머님, 아버님 딱 보시자마자 오, 마음에 드셨어요?
아니요.
<laughs> 야! 이분이랑 결혼해야 되겠다.
그런 애가 없었어요, 진짜.
아버님도?
왜?
아버님은 왜?
결혼을 할 생각이 없었으니까 그때.
아니,
아니요, 두 분은 왜 한 거예요, 결혼? 그러니까.
아니,
다시 태어나도 나는 정숙이랑 결혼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아니, 아니, 아버지. 아니, 아버지. 아니, 잠깐, 아버지. 아니, 아버지. 아니, 분위기 이렇게 좋은데.
아니, 의외.
아니, 그렇게 살아가시면서.
성격은 사실 안 맞아. 잘하는 건 잘하는 거고 성격 안 맞는 건 안 맞는 거지.
자, 그럼 어머님.
역시 나도 마찬가지야. 왜냐? 아, 이 사람하고 한평생 살아봤는데 다른 사람하고도 또 살아봐야지.
아, 현실적이야, 그거는.
예. 어. 안 그래요, 원장님?
아니요.
어머님이 딱 그냥.
여보, 사랑해.
허리가 너무 많이 굽었어요.
예.
지금 우리 어머니 제일 불편하신 데가 어디가 제일 불편하시죠?
제일 불편한 거는 걷는 게 제일 불편해요.
걷는 게?
예.
어, 왜 걷는 게 힘들어요?
그냥 뭐 짚고 서 있는 건 아파요.
아, 허리가 아파서?
허리가 아프고 걸으려고 하면 이렇게 그냥 반드시 서 있다가도 걸으려고 하면 그냥 꼬부러져요.
꼬부라지고.
발자국을 뛰려면.
아, 다시 한번 좀 볼게요. 한번 일어나서 서보시고 한번. 허리 쭉 펴보시고 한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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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예.
아, 피고는 못 걸으시네.
어, 아, 피곤 안 되고.
아, 허리를 피고는 못 걸으셔.
이렇게 구부려야 걸어요, 이렇게.
구십 도가량 구부린 채 걷는 엄마.
이렇게. 그렇게 한 대발짝 하면 허리가 아프니까 그냥 이렇게 주저앉고.
아이고, 아이고.
아휴, 앉았다가,
엄마를 주의 깊게 관찰하는 신박사.
앉았다가, 조금 있다가 또 이렇게, 아휴, 걸어서 이렇게 걸어가지. 포기를 하고 살다가도 어쩌다 내가 이렇게 됐나 싶어지고 그러더라고.
자꾸 지금만이라도 됐으면 좋겠는데 앞으로 병이 더 진행될까 봐 그것이 하나 걱정이 돼요. 지금도 견디기 어려워하는데 자꾸 진행이 되면 더 고통스럽지. 그것이 참 애들 말한 거 그대로 멈춰라 했으면 좋겠어. 아픈 것도. 근데 그게 우리 희망사항이지 뭐.
건강이 제일 더, 건강이 제일 첫째요.
이게 싱크대에다 이렇게 기대고 이렇게 하니까 이게 피부가 이제 자꾸 상처 났고 이게 이 기대니까 못 베긴 거라.
하지만 엄마에게 멍보다 아픈 건 바로 남편에 대한 미안함. 항상 엄마를 생각하는 남편의 마음을 알기에 엄마는 몸이 힘들어도 남편을 위한 따뜻한 밥상을 차려주고 싶은지 모릅니다.
진지 잡시오. 그냥 잡숴봐요. 오늘도 고생 많았어요. 호박 좋아하는 호박전 했는데 먹을만한가 모르겠네.
아이, 당신도 힘든데 왜 자꾸 새로운 음식을 해? 있는 반찬하고 먹, 먹지. 응? 힘들으라고.
엄마가 남편을 생각하는 그 마음이 남편이 엄마를 생각하는 마음과 합쳐져 직접 말은 안 해도 서로의 가슴 깊이 전달됩니다. 식사 후 무언가를 들고 온 남편.
이게 뭐야?
고맙습니다.
이게 뭐야? 오랜만에 혼자 보라고?
혼자 봐. 왜? 누가 보면 안 돼.
응? 좋아라.
그렇게 좋아.
응.
<laughs>
선물은 뭐든지 좋은 것이.
내가 뜯어줄게.
아, 싫어 싫어 싫어. 내 선물이야.
<laughs>
어메 부끄러운 거. 어메 부끄러운 거. 아이고. 아이고. 아유, 부끄럽게. 왜. 아이고, 색깔도 이렇게 고운 걸로만 사왔네. 아이, 참말로. 고마워요.
그걸 입고 서울 잘 갔다 와. 아주 건강하고.
알았어요. 응. 응. 일 많이 하지 마. 그냥 조금만 몸 생각해서 가서.
그래야 알았어. 밥은 이만큼 먹고 일은 요만큼 먹게.
어.
<laughs> 됐어, 다음에.
네.
그리고 남편이 엄마에게 못다한 말.
노정숙, 내가 성질 급한 건 못 고치겠고 앞으로 좀 더 내가 당신 손발이 되기를 노력할게. 정숙 사랑한다. 나 지금 어깨 아파서 제대로 모양이 안 나온다. 사랑한다.
과연 엄마의 허리는 괜찮은 걸까요? 엄마가 문수연 원장을 찾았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해서 다섯 개 디스크예요. 그 중에서 이 성한 게 없어요. 다 닫아지고 다 내려앉고 뼈 자라나고 치료가 쉽지는 않으시겠습니다. 보니까. 어떡하지?
진단을 받고 표정이 굳어진 엄마. 엄마의 허리는 척추관 협착증이 진행된 상태. 추간공이 좁아져서 허리에 통증을 유발하는 건데요.
저희 어머님은 이제 전체적으로 퇴행성이 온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딱히 어느 한 부분을 수술해서 좋아지는 부분은 아니에요. 저 퇴행성 디스크 때문에 신경이 자꾸만 유착이 되고 염증이 생겨서 이제 통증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은 신경 성형술로 통증을 없애주고, 아마 통증이 없어지면 지금 많이 힘들었던 부분이 많이 해소가 돼서 이제 지금 어머님이 가장 힘들었던 허리 굽는 것, 그런 것들도 많이 좋아질 수 있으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나태주입니다. 밤에 자려고 누웠는데 먹은 음식이 위로 다 올라오고 마른 기침이 계속 나서 수면이 어려우신 적 있으시죠? 닥터신 위 편한 베개.
닥터신 위편한 베개에 상체를 약간 들어올려 눕게 되면 음식의 역류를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원리로 만들어진 베개입니다.
이제 닥터신 위 편한 베개로 속 편안하게 해결하세요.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